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그냥 그대로 앉으면 돼. 자, 이름
예, 저는 서승원이고요.
서승원, 31살이고 어떤 일 하지?
93년생 31살입니다. 네, 지금 안동의 새마을금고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동, 안동,
예, 예,
안동국시의 고장.
예, 맞습니다.
너무 좋아.
안동역에서.
여러 번 여기서 진짜 여러 번 얘기했어요. 안동국시 가장 제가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네, 나는 간고등어를 제일 좋아하고
언제나.
아, 그래요?
그래요?
안동 간고등어를 이제 저 안동역에서 우리가 또 즐겨보는 노래 아닙니까?
아, 맞아요. 안동.
첫눈이 내리던 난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무슨 일로 왔어?
예, 제가 고민이 좀 있는데 우선 제 안동에서 별명이 안동 오은영 선생님입니다.
왜?
왜 그러냐면 제가 창구에서도 그렇고 친구들한테도 그렇고 고민 상담을 되게 많이 해요. 되게 많이 하는데 이게 좋은 점도 있지만 긍정적인 걸로 해결될 수도 있지만 그거를 제가 해결해 줌에 있어서 부정적인 결과가 오면 제가 조금 그게 죄책감이 좀 심해서 많이 힘들더라고요.
근데 왜 갑자기 네가 그렇게 고민 상담을 많이 하게 됐을까?
친구들이 되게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예, 좀 제가 많이 잘 들어주는 타입이고 지금 금고에서도 저는 손님들 무슨 일 있다 하면은 많이 들어주고 합니다.
내가 뭐 그게 있나 보네. 그러니까 고객 상담도 잘해주고, 참, 이 얘기 다 들어주고.
예.
그래서 부정적인 일이 어떤 게 생겼어?
부정적인 일은 제가 가장 먼저 연애 상담 관련된 거가 <laughs> 예,
그렇지, 이성이지. 걔 만나지 마. 뭐 그런 얘기 하다가 이제,
그게 이제 조금 시작이었는데 이제 제 후배가 이제 소개팅을 했어요. 예, 소개팅을 했는데 이제 그 친구가 6개월 전에 소개팅을 했거든요. 그게 제 친구의 후배랑 소개팅을 했는데 처음에 만났는데 엄청나게 이상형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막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연락과 카톡을 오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잘 때도 전화 오면서 뭐 새벽 1시든 2시든 그래서 연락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일주일 동안 그 친구들이 뭐 썸 아닌 썸을 탔는데 결국은 실패를 했어요. 실패하고 거기서 끝났으면 괜찮은데 6개월 후에 정말 보고 싶어서 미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뭐 연을 다시 이어주면 안 되냐고 해서 주선자 친구랑 같은 회식 자리를 잡았어요. 저희 회사랑 저희 회사 회식이랑 그 친구의 회사 회식이랑 같은 장소에 이제 우연히 만난 것처럼 하자.
오. 우연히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만났는데 그 친구들은 저희 계략을 모르고 <laughs> 놀랐죠. 그래서 밖에 나가서 한 10분 동안 얘기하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오면서 그때는 괜찮았는데 그 다음 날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다시 만나고 싶은데 그 친구가 아직 마음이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그거를 한 2주 동안 계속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이 친구의 입장을 좀 들어보니까 너무 딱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바로 뭐 고백을 박아버려라, 얘기를 해라, 고백을 박아버려라, 얘기를 해라. 그래서 일주일 후에 그 친구가 고백을 했는데 이게 안 됐던 거예요. 예.
아이 그럼 됐으면 벌써 돼 원래.
근데 봐봐. 네가 우리와 다른 점을 좀 얘기를 해줄게.
예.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하면 걔를 오늘부로 헤어져.
그런 거야. 벌써 애매하다. 그러니까
헤어지라고! 야, 끝내, 마. 잊어. 뭐 노력한다.
목숨 걸지 말라는 거 사랑해.
걔를 굉장히 <laughs> 정신 똑바로 차릴 수 있도록 어떤 얘기를 해주지. 근데 너는 이제 거기서 무턱대고 응원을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책임한
예.
그렇지, 무책임한 거야.
거예요. 그 긴 시간을 걔 너 안 좋아해라고 애저녁에 네가 얘기를 해줬으면 걔는 6, 7, 8개월을 허비를 안 했어.
그거 얘기해줘야 되는데 그렇잖아. 네가 봤을 때 어때? 둘이 잘 어울렸어?
둘이는 좀 애매했어요, 사실.
<laughs> 아니, 너야. 너도 애매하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다른 케이스.
예, 다른 케이스는 또 이제 제 친한 여자인 친구가 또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되게 오랜만에 전화가 오더라고요. 남편이랑 조금 많이 싸운다. 남편이 좀 외도를 하는 것 같고 그 자녀가 3명이 있는데 그 아기도 잘 안 돌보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주위에서는 이혼하라 하는데 자기는 뭐 아기도 있고 그래서 이혼하기 싫어서 좀 많이 고민이 된다.
그럼.
이래서 먼저 연락이 왔어요. 혹시 놀러 가보거나 둘이 술 마신 적 있냐고 물어보니까 없었대요. 그래서 차라리 둘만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 집에서 따로 뭐 소주나 막걸리 한 병 사서 한번 마셔봐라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한 일주일 후에 다시 전화가 온 거예요.
승원아, 난 이혼해야 될 것 같아.
왜?
어.
둘이 술을 한번 마셨는데 남편이 좀 많이 폭언도 있고 막 서운한 걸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뭐 욕설도 하고 뭐 폭행도 있고 이래서
그 인간 미리 결정을 했네. 아, 어유, 야,
아,
예.
애가 셋인데?
그러니까 이거야, 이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 열받아 진짜.
근데 저는 제 딴에는 그렇게 해줬는데 좀 안 됐으니까.
그래도 이해하라 그랬어?
다음 케이스는 제가 창구에서 좀 있었던 일인데 재무 상담을 하다가 뭐 자기가 요새 좀 돈을 모으고 싶대요.
아, 음, 아,
그래서 뭐 신용카드도 쓰는 것 같은데 제가 쓰지 말라고 하고 요런 쪽에서 요만큼은 자녀한테 쓰고 요만큼은 사모님한테 쓰시는 게 어때요?
아,
라고 상담을 해줬어요. 근데 한 3달 후인가 적금 상품인데 납입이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이상해서 전화를 해보니까 전화가 계속 안 돼요.
응.
그러다가 저도 잊고 지내다가 6개월 후에 결국 뭐 아마 파산 신청을 할 것 같다고 그래서 뭐 집도 이제 경매에 나올 것 같고 뭐 좀 많이 힘들 것 같다고 해서 모든 걸 다 해지하고 그렇게 이제 가셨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괜히 상담을 좀 뭔가 절약하라고 해서 사모님이 너무 무리하게 하다가 좀 안 좋게 되지 않았나 싶어서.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보니까 너 우리 승원이 아주 인상도
네.
전화 전에
서글서글하고 밝고,
예.
딱 계장님 상이야.
어? 아주 친절하고.
음.
아니 그래 어찌됐든 손님들이 와서 사실 은행 직원한테 창구에 가서 이런저런 얘기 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만큼 승원이가 친절하게 하고 신뢰를 얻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또 그런 얘기 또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네가 해결해주고 고민 상담해가지고 좋은 쪽으로 결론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될 수가 없어, 인생이.
예.
그지? 더군다나 내 인생도 내 맘대로 안 되는데 남의 인생이 내가 얘기해 준 대로 돌아가질 않아. 또 하나, 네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끼고 생각하고 경험했던 여러 가지 그 총량이 있잖아. 31살에 아무리 네가 머리가 똑똑하고 괜찮고 뭐 여러 가지로 잘 돌아가고 해도 경험한 건 한계가 있다고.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지금 이제 뭐 어느 정도 중년의 나이지만 앞으로 우리가 또 나이가 더 들고 하면 또 생각이 바뀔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선이 있어야 돼, 선이. 어느 정도. 따뜻한 위로와 그래, 그래도 우리가 힘을 내보자 응원 정도는 돼. 근데 아주 구체적인 솔루션을 갖다 대잖아? 그럼 그게 잘못됐을 때 모든 탓을 네 탓을 할 거야.
그것만 중요시 생각하면 돼. 자, 하나 뽑아봐. 얘가 하라는 대로 해.
아,
자, 야, 호박이 동굴채 굴러온다는 건 복이 들어온다는 얘기야. 늘 좋은 일들만 있을 것 같아.
그래.
알았지?
예.
이렇게 남한테 베풀어주고 뭔가를 같이 해준다는 사람들은 복이 많아져야지, 그치?
맞아.
응.
알겠습니다. 아, 오늘
잘 가.
조심히
감사합니다.
그래,
내려가.
예.
행복해.
커피 한 잔 마시고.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모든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또 아프지 말고 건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서승원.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